Accepted theoretical position. 자, it은 널리 받아들여지는 이론적인 입장입니다. 자, 뭐가 이론적인 입장이야? 우정이라는 것은 서브 역할을 할 수 있다. 어떤 장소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어떤 장소냐면, 자, 그 사회적 또는 사교적인 기술을 배우는 특히 청소년기에. 자, 뭐라고요? it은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니까 자, 이것이 그 뭐 이게 뭔데? 아, 그러니까 청소년, 특히 청소년기에 사회적 또는 사교적인 기술을 배우는 장소로서의 역할을 한다. 우정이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 널리 받아들여지는 이론적인 입장입니다. 자, 즉, 자, 요런 거는 그러한 스킬, 기술들인데 요구되는, 자, 수행을 하도록 특정한 사회적인 그러한 과업, 자, 특정한 사회적인 일, 뭐 사회적 일들, 가업들을 수행하도록 요구되는 그러한 기술이라는 것은 바로 필수적입니다. Integral, 필수적입니다. 뭐에 대해서 필수적이라고요? 우정의 성공에 대해서도 우정 또는 교우의 성공에 대해 필수적입니다. 필수적입니다. 자, 제공하면서 어떤 설명을 제공하면서 as to입니다. 이거는 뭐뭐에 대한의 뜻이야. 자, 뭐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냐면 어떻게 우정이 사실상 자, 형성하는지 만드는지 사교 기술들을 어떻게 우정이 사교의 기술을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제공하면서 자, 그러한 학습의 많은 것이 사교 기술의 학습의 많은 부분이 자, 옵니다. 뭐로부터 다루는 거, 스트레스 요인들을 다루고 그 다음에 극복하는 거로부터 그들의 자, 잠재적인 부정적인 그런 영향들을 극복하고 그러한 스트레스 요인을 다루는 거로부터 올 수가 있습니다. 학습의 많은 것들이. 그치, 우리 학습의 많은 것이 그냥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학교를 다니는 이유가 친구 간의 어떤 우정, 거기에서의 어떤 좋은 일만 있지 않잖아요. 우리 스트레스, 친구 간에 뭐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Ersatz라고 하면 대리적, 대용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대리적인 사회 활동들인데 이런 활동들은 자, 그들의 초점이 더 쉬운 만족에 맞추어진, 초점이 맞추어진 그러한 대리적 활동들은 자, 가능성이 더 적습니다. 포함할 이러한 종류의 문제들을 포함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이러한 이제 종류의 문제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스트레스를 이제 뭐 다루고 이런 것을 부정적인 영향들을 극복하는 이러한 문제들을 포함할 가능성이 적다고요. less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리적인 사회 활동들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TV에서 등장 인물이 뭐 우정을 쌓아가면 그 장면을 보면서, 그치, 장면을 보면서 뭐 우정은 뭐 저래야 돼, 이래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대리 만족하는 거지. 우리가 TV를 보면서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그걸 대리의 사회적 활동이라 하는 거야. 내가 저런 이제 뭐 판사야, 내가 저런 뭐 의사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거기서 이제 그 사람들 간의 어떤 우정이라던가 불화, 뭐 이런 거 있지. 이런 걸 이제 보면서 우리가 이제 상상할 수가 있잖아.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 그런데 그들의 어떠한 그러한 것들의 그러한 이제 사회적 활동들의 초점이 어떤 더 쉬운 그 만족에 초점이 맞추어진 그러한 이제 대리의 사회 활동이라는 것은 포함할 가능성이 적대요. 이러한 종류의 문제를 좀 포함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TV 보는 경우의 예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떠한 사람은 절대 필요치 않을 거야. 도울 필요가 없죠. 등장 인물을, 그 화면상의 등장 인물을 도울 필요 없잖아. 문제가 생겨도 우리가 뭐 화면에 나오는 그 사람을 도울 필요 없지. 아니면 be able to ask, 요청할 필요도 없죠. 요청할 수가 없죠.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잖아요. 그 등장 인물로부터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be는 여기 요거랑 같이 연결된 거죠. 그쵸? 이렇게. 그래서 몇몇 또 유형인데 온라인 관계 유형도 있어. 자, 온라인 이제 뭐 인터넷상의 온라인 관계 유형들도 또한 자, reduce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 학습에 대한 이러한 기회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에 갈등이 일어나면, 온라인의 그런 상호작용에서 갈등이 일어나면 학습에 대한 기회를 또한 줄일 수 있다고요. 자, 개인들은요, 알게 될지도 모르는데 it이 좀 쉽다, 더 쉽다라는 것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it이 뭔데? 요거지. 요게 이제 가목이고 여기가 진목이니까 자, log off 하는 거. 그 다음에 접촉을 차단해 버리는 거야. 그 개인들로부터. 그런 다음에 자, 이동해 가는 거야. 다른 웹사이트로.
자, 뭐라기보다 해결하기보다 through working through는 해결하다잖아. 그러한 갈등과 스트레스 요인을 해결하기보다 건설적인 방식으로. 그치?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 상에서 우리가 뭐 내가 이제 어떤 사이트에 회원에 가입을 했어. 이렇게 이제 뭐 채팅하다 보니까 친해졌단 말이야. 근데 이제 뭔가 말썽이 생겼어. 그럼 어떻게? 그냥 나가버리면 되잖아. 아니면 이제 그 사람이 내 거 못 보게 차단해 버리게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그리고 다른 사이트 이동해 가버리면 되고. 뭐 하기보다는 해결하기보다는 그 갈등과 스트레스 요인의 건설적인 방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가목이고 여기가 진목이잖아. 진짜 목적어인데 지금 이제 우리가 find가 5형식으로 나올 때는 목적어를 목보라고 생각하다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it을 더 쉽게, it이 뭐라고요? 차단하 어, 어 뭐야, 강제 종료해버리고 차단하거나 아니면 이동해 버리는 것이 더 쉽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얘기지. 한마디로 해결하기보다는. 자, 따라서 소중한 기회들, 이러한 사회적인 그 사교적인 기술들을 형성하는 소중한 기회들이 can be lost, 상실될 수 있습니다. 잃어질 수 있잖아. 어떠한 사람이 추구할 때 뭐를요? 대리적인 사회적 활동들을 추구할 때는 상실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부딪혀서 해결을 하는 게 아니니까.